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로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믿음의 성장, 간구에서 확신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특별한 7개의 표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표적이 그거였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것이 첫 번째 표적이었어요. 오늘 본문은 이제 두 번째 표적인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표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의 표적을 기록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목적은 딱 그겁니다. 예수님 믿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게. 성경의 기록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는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리고 그리스도 되심을 믿으며 <clears throat> 또한 예수님을 찾아와 간구하고 있는 그 신하의 믿음의 성장을 통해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구원하시고 또 이틀을 머물며 그 수가성 사람들의 이렇게 복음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이제 사마리아 땅을 떠나 원래 예루살렘에서 출발하여 가려고 했던 그 목적지를 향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갈릴리 지방이었죠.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시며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자신이 <clears throat> 어린 시절 자라왔던 그 나사렛 땅에서 아주 냉대를 받으시죠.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유년 시절을 보낸 곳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의 고향이라고 하는 표현은 실질적인 고향의 의미도 있으면서 우리에게는 뭡니까? 익숙함과 편견이 있는 곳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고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역이 우리의 편견과 익숙함으로 인해 오히려 가려지고 거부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힘이 든 거예요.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고, 사람이 어떻게 신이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지? 이런 우리의 익숙한 그 편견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들은 그나마 장벽이 좀 없지만, 저처럼 한 30 넘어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에게는 그 처음에 받아들임이 되게 힘든 거예요. 어려운 과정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나이에 믿은 것이 기적이라는 겁니다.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익숙함을 버리고 낯설은 신앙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지만, 그런데 뭡니까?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7, 80년 살아오신 분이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은 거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지만 뭡니까? 그 낯설음을 포기하시고 믿어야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로 그 낯설음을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주일 교회에 나와 설교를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성경책도 보시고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잘 읽지 못하면 들어서라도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 그 낯설음들을 하나하나 다 제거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과 다르게 갈릴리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거 예수님 말씀이 틀린 거 그렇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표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은 그러나 뭡니까? 그 동기가 그렇게 순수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막 좋아하고 막 이렇게 반기고 하지만 그 내면을 보면 순수한 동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유를 성경은 설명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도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갔었다는 거죠. 거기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유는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것보다는 기적을 행한 것에 대한 뭡니까? 호기심과 감탄 그리고 기대감으로 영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런 기적 중심의 믿음, 표적만 관심을 끄는 이 믿음은 사실 불완전한 믿음입니다. 이게 사라져버리면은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적 중심의 믿음을 믿는 사람들은 환난이나 이런 거에 고난이 닥치면 쉽게 뭡니까? 신앙들을 잃어버리게 돼요. 예수님도 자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에만 관심을 가진 갈릴리 사람들을 예수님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뭡니까? 진정한 믿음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표적 때문에 그걸 가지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고 그 기적을 일으킨 크기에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크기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신앙이 성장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뭡니까? 항상 뭡니까? 환난이 닥치면 완전히 뿌리까지 요동쳐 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전도여행을 다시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의 이 전도여행은 다시 이제 갈릴리 가나에 이렇게 됩니다. 가나가 어떤 곳입니까? 이전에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변하게 했던 곳이에요. 그곳에 왕의 신하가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지금 가버나움에 있는데 병든 상태라는 거죠. 아마도 가버나움을 행정중심지로 사용했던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가 바로 이 신하인 거예요. 이 지금 신하가 왕의 신하가 어떤 왕이냐 그러면 헤롯 안티파스의 왕이라는 거죠. 그의 신하가 아들이 병이 걸려 지금 죽어가고 있는 절박한 상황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 신하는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께 가서 간청을 하게 됩니다. 청하오니 제발 부탁드리는데 내려오셔서 자신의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는 간구를 하게 됩니다. 가버나움에 좀 가셔가지고 내 아들 좀 고쳐주세요 라는 거예요. 자신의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다는 겁니다. 신하의 간절함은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을 고쳐줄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간절함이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죠. 자식이 죽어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신기하죠? 자식이 죽어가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질 않아요. 성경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전능하시다고 그러는데 자식이 죽어가는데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아요. 신기하죠? 그렇게 병원 전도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자신이 막 이렇게 그 병원에서 병에 시달리고 있는데도 또 전도를 하러 가면 막 거부하고 막 그러신다는 거죠. 귀찮아하고. 근데 지금 이 신하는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을 고쳐줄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지금 그 간절함이 이 사람을 뭡니까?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와서 병으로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신하의 간구를 들으시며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는 사실은 뭡니까? 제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죠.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교회에 나오고 목사니 장로니 집사라고 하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표적 중심의 믿음의 문제점을 사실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기적을 보여주면 믿겠다는 조건부 믿음은 사실 뭡니까? 거의 불신앙에 가까운 겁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말씀보다 기적 자체에 집중하는 그것은 바로 불신앙이에요. 그것은 뭡니까? 절에 가서 비는 거하고 똑같죠. 다른 어떤 집에 뭡니까? 정화수 떠놓고 달 보고 기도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진정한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증거 없이 말씀을 신뢰하는 겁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체험과 축복 없이는 믿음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물질이 복이 없으면 하나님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믿음. 물질의 축복이 없으면 이 믿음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그런 믿음. 표적과 기적으로 우리의 신앙을 유지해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신앙입니다. 고난 중에도 묵묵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참 믿음을 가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형편이 어떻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계신 분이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신 거예요. 내가 실패했다고 하나님이 없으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때나 저때나 하나님을 붙들고 믿어야 되는 겁니다. 표적과 기사에만 관심이 있든지 간에 신하는 지금 뭐 사정이 어떻게 절박하죠. 절박해. 아들이 지금 죽어가는데 절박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빨리 가버나움으로 가주세요. 내 아들이 죽기 전에 가주세요. 라고 지금 신하는 간절히 표적을 구하는구나 니네들은 하고 예수님이 야단치지만 그건 안 들리고요. 빨리 가셔가지고 내 아들 좀 살려주세요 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신하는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의 병을 고쳐줄 수 있다는 유일한 분이심을 지금 믿는 거예요. 책망을 받든 야단을 받든 예수님만이 나의 이 간절한 소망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내 아들은 예수님만이 살릴 수 있다고 믿게 되는 거예요. 이 절박함이 믿음이 되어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신하의 간절한 기도와 또한 그의 불완전한 믿음 사이에 긴박감이 지금 느껴지는 거예요. 그 간절함과 그리고 뭡니까? 예수님의 그 표적을 구하는 이 사이에 좀 뭔가 간절함, 긴박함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아들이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는 예수님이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동안 아들이 죽으면 소용없다는 절박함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빨리 가야지 해결될 건데 예수님이 저 시간 안에 못 도착하면 뭡니까? 소용이 없을 것 같은 이 절박함이 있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이런 절박함 때문에 뭡니까? 인간적인 계산을 하죠. 우리의 환경에서 항상 우리는 뭡니까? 절박해요. 우리는 항상. 근데 사실은 이 절박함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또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절박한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해결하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방법은 뭐예요? 예수님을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모시고 가서 아들의 상태를 확인하게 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해결하게 하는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뭡니까? 이 시나리오잖아요. 빨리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가서 그것도 뭡니까? 아들이 죽기 전에 그리고 심각한 아들의 상태를 예수님 앞에서 보여줘서 예수님이 진단하고 낫게 해주는 것. 이게 우리의 시나리오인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말씀 선포로 해결해 버리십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 예수님을 급하게 모시고 가야만 해결될 것으로 여겼던 신하의 믿음이 이제 성장을 해요. 신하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아들에게 돌아갑니다. 아니 그러지 말고 같이 가시죠라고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네 아들은 살아있다는 그 말씀 선포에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돌아간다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왠지 불완전한 신앙, 어쩌면 불신앙 같은 그 신앙으로 오직 간절함만 가지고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고 간구했던 이 사람의 신앙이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지금 돌아가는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간구로 인해 불완전한 믿음은 예수님이 네 아들은 살아있다라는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의심도 없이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믿으며 자신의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으로 돌아갑니다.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에 신하는 자신의 종들을 만나게 됩니다. 종들은 아이가 살아있다라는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하가 그 아이가 언제 낫기 시작했느냐라고 낫기 시작한 때를 물으니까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신하는 그 시간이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씀하신 때와 그 때가 딱 맞구나라는 것을 알고는 아이가 살아있는 것이 결국 뭡니까? 예수님의 은혜임을 더욱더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신하는 자신과 온 집안이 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 확신이 뭡니까? 이거는 아들의 병을 고쳐준 것에서 그치지 않고 구원으로 온 집안의 구원으로 믿음이 확장되어 버린 거예요. 신하의 믿음은 간구에서 확신으로 성장하며 개인적인 믿음에서 온 가족이 믿는 믿음으로 확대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이런 성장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에요. 오늘의 믿음은 오늘 본문에 등장한 왕의 신하처럼 필요에 의한 믿음으로 우리가 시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기도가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복적인 것, 내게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돈 달라고 하는 기도, 내가 건강이 지금 문제가 있어서 건강하게 해달라는 그 믿음, 간구, 그리고 인간관계가 불완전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오기를 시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기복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어쩌면 연약한 믿음으로 우리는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계속 그렇게 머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순종의 믿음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신하의 믿음이 간구에서 확신으로 이렇게 성장이 가듯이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뭡니까? 그리스도시다라는 이 확신의 믿음으로 완전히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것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증거하는 증인의 믿음으로 우린 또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믿고 나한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에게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전하는 것, 내가 증인의 믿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 완성되어가는 모습인 거예요. 우리 믿음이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표적을 구하는 믿음을 넘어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신뢰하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우리가 소망하며 끝까지 뭡니까? 믿음을 잃지 않는 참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기에는 믿음이 없거나 부족한 자에게 하나님이 표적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coughs> 믿지 않는 자에게는 믿음이 생길 수 있는 표적과 기사를 하나님 베풀어 주옵소서. 기적과 같은 은혜를 베풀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 이제 믿는 자로서 우리는 표적과 기적을 조건으로 내세우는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말씀을 순종하고 신뢰하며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빨리 가버나움으로 내려가 주기만을 바라는 우리 한계 안으로 예수님을 재촉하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믿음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초월하신 능력으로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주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이 가족과 이웃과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예수사랑교회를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함께 고통받고 있는 저 가족들 그 힘든 마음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이 일이 지난 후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